안녕하세요. 밝은세상안과 이종호 원장입니다. 지금부터 렌즈삽입 수술 후 진료 일정과 주의사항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. 첫 진료는 수술 다음 날 또는 3일 이내에 진행되며 이후 일주일 후, 1개월 후, 6개월 후 정기 진료가 예정되어 있습니다. 환자분의 눈 상태에 따라 진료 일정은 조정될 수 있으며 이후에는 6개월에서 1년 간격으로 정기적인 검진이 필요합니다. 이어서 수술 후 안약 사용 방법을 안내드리겠습니다. 두 가지 이상 안약을 사용하실 경우 점안 순서는 크게 상관없습니다. 다만 각 안약마다 약 5분 정도 간격을 두고 점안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 모든 안약은 한 번에 한 방울씩만 넣어주시면 충분하니 과도하게 점안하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. 크라비트와 후루손은 수술 당일부터 2주간 사용해 주시며 아침, 점심, 저녁 주무시기 전까지 하루 4회 점안해 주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